오빠 들어와봐. 오빠 들어와봐. 페퍼 일로 와봐. 안 짖네. 우와, 우리 애기, 아이고, 개가 전설했네.
페퍼가 키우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어느 점이에요?
셋이 있거나 둘이 있거나 할 때 저랑 안방에서 쉬고 있다가 남편이 들어오면 남편이 미친 듯이 짖고요.
네. 아, 네.
아이랑 얘가 이제 저 방에서 뭐 놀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뭘 물건을 가지러 들어가면 또 저를 보고 미친 듯이 짖고요.
네.
이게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는 셋이 같이 있을 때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얘가 너무 짖어가지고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아, 네.
그게.
그 상황에서는 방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예.
이 공간에서의 주도권을 누가 잡고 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서 공간의 주도권이 페퍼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페퍼가 그 공간을 통제하려고 하는 거죠. 내가 지금 누나랑 놀고 있는데 엄마가 왜 들어와?
예.
나가 엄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페퍼는.
예. 예.
그럴 때는 네 공간이 아니야. 여기는 내 공간이고 내 공간에서 너가 들어와서 같이 있는 거야 라고 알려주셔야 돼요. 아직 모르는 거예요, 페퍼는. 이 공간이 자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페퍼 좀 한번 볼게요. 보호자님이 제일 힘든 상황을 한번 연출을 해보시겠어요?
오빠 들어와봐. 오빠 들어와봐. 페퍼 일로 와봐. 오빠, 지금 약한 거예요.
아, 이게 반응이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 이건 너무 약한 거예요. 너 웬일이야? 왜 갑자기 착한 척하고 있어?
평소에 페퍼한테 거절 표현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네. 안 들어요. 안 돼, 앉아. 전혀 듣지를 않아요. 심지어 간식도 안 먹더라고요.
아, 이 상태는 지금 이 리드줄 채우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네.
한번 채워보시겠어요? 자, 이게 안 돼 라는 말은 지금 그거를 페퍼가 이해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거에서 제일 좋은 게 이 자극으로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짖을 때 리드줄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리드줄을 잡고, 자, 경계의 대상이 여기 있잖아요.
네.
우선은 뒤쪽으로 쭉 보내볼게요.
얘를요?
네, 맞아요.
일로. 응. 그렇지.
거기서 막 앉아있으면 그냥 칭찬을 해주시면 되고요.
앉았어.
거기서 만약에 저를 보거나 짖으려고 하는 시그널이 보인다 라고 하면 리드줄을 살짝 위로 당겨줄 거예요.
네. 네.
제가 우선은 들어가 볼게요. 지금은 제가 더 강한 소리를 내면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거절을 단호하게 한번 해보세요.
네네.
자,
안 돼. 안 돼.
안돼 강도가 생각보다 좀 약해요.
아, 목소리를.
이 정도 강도로 하면은 지금 계속 이겨내고 짖잖아요, 자극 자체를.
네.
이거는 단호하게 한 번에 알려줘야 돼요. 페퍼의 흥분도를 제가 수치화를 좀 시켜볼게요.
네.
한 80 정도의 흥분도로 갖고 짖음이라는 행동이 나왔어요. 그럼 저희는 80 이상의 자극으로 그거를 차단을 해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자, 미리 제가 들어갈 거를 암시하고 살짝 줄을 두 번 당겨 보시겠어요?
얘가 반응하지 않는데 미리 하라고요?
네, 미리 들어올 거야 라고 이때는 살짝 하셔도 돼요.
아. 네.
톡톡 쳐보시겠어요?
들어올 거야.
네, 좋습니다. 자, 다시. 그렇죠. 칭찬 한번 해주세요.
잘했어.
이게 보호자님이 한번 이렇게 안 된다고 알려주면은 그 다음에는 무조건 칭찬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혼나기만 하거든요. 우선은 침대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해주면서 칭찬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자, 이제 한번 나와 보시겠어요?
네. 해봐, 내려가.
이게 거절 표현을 몰라요, 페퍼가. 보호자님의 거절 표현을.
네, 맞아. 예, 예.
이렇게 안 돼를 알려줄 거예요. 이건 하지 마 라고 보호자님이 의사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음, 음,
지금이야 리드줄을 사용을 하지만 나중에 되면 안 돼! 라고 해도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음.
그러니까 이해를 했을 때는 페퍼가. 그래서 거절 표현을 리드줄로 해줄 건데 처음에는 리드줄을 위로 살짝 당겨줄 거예요.
네,
하고 내려주고, 이때의 강도는 페퍼가 앞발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네.
이게 제일 약한 자극이에요. 그리고 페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목에 대한 내성이 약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강하게 올리시면 안 돼요.
아, 네,
근데 아까처럼 뭐 심하게 짖는 경우에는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요.
네.
이때는 맞아요.
안 돼라고 또 먼저 말을 하고 좀 더 강하게.
맞아요. 안 돼! 라고 하고 좀 더 강하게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때는 자극점이 살짝 바뀝니다.
네.
지금은 지그시 올려주는 자극인데 이제는 살짝 끊어주는 자극으로 바꿀 거예요.
아, 예.
그래서 한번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아,
안 돼! 라고 이렇게 알려줄 거예요.
아, 네네네. 네, 네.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럼 똑같은 자극 두 번. 이게 3단계입니다. 안 돼! 라고 해주고,
그러니까 한 번 한 거고, 그다음에 지금 더 강할 때는 두 번 한 그거예요?
네. 맞아요. 네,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아,
이게 0, 1단계 안 돼 하고 풀어주고, 이때 안 돼 1단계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안 돼 라고 계속 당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네. 음,
네, 최대는 2초입니다. 안 돼, 하나, 둘, 내리고, 한 번 더 안 돼, 하나, 둘, 내리고. 여기까지 해봤는데 페퍼가 계속 흥분도를 가라앉지 않고 계속해서 반응을 한다 라고 하면 이제는 안 돼, 살짝 이를 더한다, 안 돼, 두 번.
음,
페퍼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페퍼가 돼볼게요.
네.
잡아보시고 살짝 올려보시겠어요?
네. 네.
그렇죠. 내리고 올리고 1초, 2초는 올리셔요.
네. 아, 네.
1초, 2초 내리고 다시 올리고 1초, 2초 내리고. 그렇죠. 자, 이제 단계를 하나 높여볼게요.
안 돼.
그렇죠. 자, 단계를 또 높여볼게요.
안 돼.
그렇죠. 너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페퍼랑 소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페퍼한테 안 된다고 한 번 했잖아요. 근데 이거 뭐 안 된다고 하면서 강도를 맞춰서 이제 페퍼가 옳은 행동을 했어요. 그럴 때는 무조건 칭찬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40 정도의 자극을 사용했다 라고 하면은 80 정도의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그게 막 만져주고 막 뭐가 진짜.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막 만져주고 그러실 필요는 없고 그냥 옳지 하면서 간식 하나 주시면 돼요.
네.
간식이 없다면은 잘했어, 옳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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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정도만.
이게 말로.
네, 이렇게 말로라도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실 보상이란 개념이 무조건 간식이 아니라 강아지가 기분이 좋아지면 돼요.
음.
내가 이걸 했을 때 좋다라고 느끼면은 그게 하나의 보상인 겁니다.
근데 얘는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짖고 싶은데 지금 주인이 짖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짖고 싶은 게 아니라 짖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페퍼 같은 아이는 약한 아이예요.
아, 네.
그래서 얘는 어디 뒤에 숨어 있는 걸 좋아하는 아이예요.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보호자님도 모르게 페퍼한테 네가 그 역할을 맡아, 네가 경계해.
아,
계속 그 역할을 등 떠밀린 거죠. 그래서 얘도 계속 밖에 나가면 짖고 집에서 이런 것들이 다 스트레스예요, 페퍼한테.
아.
그래서 차라리 그 스트레스도 없애주고 이렇게 옳은 행동, 저희가 원하는 행동을 했을 때 강아지는 안정감을 얻고 칭찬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침대에도 올라갈 때도 똑같아요. 보호자님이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페퍼를 허락해 줄 겁니다.
앉아. 앉아. 기다려. 아.
이때는 앉아 기다려 라고 했을 때는 페퍼는 기다려야 돼요.
네.
이런 움직이려고 하는 행동은 보호자님이 안 돼!
네. 네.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페퍼 앉아. 앉아. 그렇지. 기다려.
네, 다시 앉아보시고. 그렇지.
어떻게요?
이제 불러보시겠어요?
이리 오라고요?
네.
이거 올라가자.
아, 페퍼의 자리가 여긴가요, 항상? 이제부터는 보호자님 뒤쪽에도 항상 둘 거예요.
네.
지금 강아지가 경계되는 대상 쪽에서 그 가운데에서 네, 지금 보호자님을 지키려고 여기에 앉아 있잖아요.
아. 아, 가까이. 아, 좀. 아, 네네네.
아직까지는 여기 경계를 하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뒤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아, 그럼 어떻게 끌어서 뒤로 가라.
네, 쭉 끌어서.
페퍼, 일로 와. 일로 와.
맞아요.
그렇지. 앉아.
네.
그렇지. 거기 있어.
이 상태에서 보호자님에게 아, 이 사람이 날 지켜줄 거구나 라는 안정감을 받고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들어야 돼요.
네.
이렇게 했을 때 페퍼가 좀 더 차분해지는 겁니다. 보호자님을 믿게 되고 보호자님에게 안정감을 얻고. 그렇지? 이때는 계속 칭찬이에요. 이런 자극을 듣고도 지금 짖는 행동이 없고 보호자님한테 의지해서 엄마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 라는 행동이 나오잖아요. 그럼 저희가 원하는 행동이에요.
네.
그럴 때는 그게 맞아, 잘했어 라고 간식도 하나 주면서 그렇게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기 우리 딸이랑 제가 들어가는 거 한번 해봐도 돼요?
네, 그럼요.
페퍼 일로 와봐. 선생님, 이거 이렇게 했다가 이제 강아지 아는 상태로 제 침대 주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려놓자마자 저를 막 달려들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짖으면서. 어때요?
네.
지금 거의 10분의 1 크기예요. 네.
이럴 때는 어머니가 한번 줄을 잡아보시겠어요?
제가요?
네. 줄을 잡고 다시 안아보실 거예요.
네. 안
자, 저희가 내려놓을 때 이미 짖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럼 내려놓자마자 안 된다고 미리 알려줘 볼게요.
아, 내려놓자마자?
짖지 말라고. 네.
아, 네.
한번 해보실게요.
안 돼.
그렇지. 이러면 칭찬이에요.
잘했어. 잘했어.
네.
안 씻었어?
네. 그리고 긴장의 끈 놓지 마시고요.
잘했어. 네.
줄을 천천히 풀면서 뒤로 가볼 거예요.
네.
맞아요. 안 돼.
안 돼. 앉아.
그렇지. 그리고 뒤로 가보실게요. 그렇지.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보실게요. 자, 다시 안아보실게요.
네. 일로 와. 일로 와.
다시 내려놔 볼 건데 아까는 두 번 치셨잖아요.
네.
줄을 조금 더 약하게 살짝만 한번 내려놓자마자 한번 네, 강도를 좀 약하게 해볼게요.
살짝 이번에는요. 아. 네. 하나, 누나한테 가.
네.
안 돼. 네.
그렇지.
옳지, 잘했어.
자, 칭찬 한번 해주실 거고 다시 한번 안아볼게요.
잘했어. 네, 일로 와.
이번에는 자극 없이 그냥 내려놔 볼게요.
아, 네네네. 뭐야, 누나한테 가자.
괜찮아요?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자, 이러면 칭찬 한번 해주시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엄마, 물 갖다 줄게. 안 짖네.
왜 이렇게 하더라?
우와. 우와, 우리 애기, 아이고, 개가 천선했네. 아이고, 개가 천선했네.